여러분, 크리스마스입니다. 크리스마스인데요. 제가 십계명 강의를, 이 설교를 하고 있는 것을 보면서 어떤 사람들은 크리스마스인데 크리스마스 설교를 해야지라고 생각할 사람들도 있습니다. 자, 그런데 크리스마스에 십계명이 너무나도 잘 어울립니다.
So is this Ten Commandments not like
네, 십계명이 너무나도 잘 어울려요. 오늘 이 계명과 또 예수님의 모습이 너무나도 잘 어울립니다.
But why do you speak about it?
네,
Like like not making any image.
많은 사람들이 크리스마스에는 예수님 오셨고 평화와 행복과 그것을 나누는 것만을 생각합니다.
That you should not make an image of God, but in Christian we usually do not.
그런데 크리스마스에 크리스마스가 되게 하시기 위한 목적이 바로 이 십계명 안에 들어있습니다.
No. Yeah. Yeah, mm, yeah.
네.
Yeah, mm.
여러분, 예수님은요, 우리 안에 있는 수많은 우상들을 제거시키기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Yeah. Well, of course it's
예수님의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무엇이냐?
Yeah, mm, yeah, mm.
수많은 생명이 없는 것들, 우리에게 생명을 줄 수 없는 것들이 우리의 마음을 채우고 있기 때문에 그것 대신에 그분이 오셔서 우리에게 은혜와 행복과 능력과 힘과 그리고 새로운 생명, 그분의 나라를 우리에게 허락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을 여러분 우리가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But we don't have an image of Jesus on the cross. Just
때문에 예수님이 오신 이날에 오늘 우리가 두 번째 계명, 이것을 지키는 것은, 이것을 배우는 것은 너무나도 의미 있고 너무나도 가치 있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yeah, mm.
여러분,
Yeah, mm, yeah, mm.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Yeah, mm.
하나님이요, 우리를 왜 우상을 만들지 말라고 합니까? 하나님은요, 당신의 형상대로 당신이 누구를 만들었어요? 사람을 만들었어요. 자, 그런데 우리 사람들은요, 원래 무엇을 보여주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형상을 보여주던 사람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보여주던 사람. 하나님의 형상을 만들었는데 직접 손으로 만든 분은 누구밖에 없어요?
Mm.
유일하게 하나님이 사람을 당신의 형상을 닮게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누구를 보여주라고 하는 거예요?
Yeah, mm. Mm.
사람들에게? 당신을 보여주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보여줄 수 있는 거는요, 누구밖에 없어요? 사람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네가 나를 사랑하냐? 그러면 뭘 사랑하래요? 하나님 사랑하면 이웃을 사랑하래잖아요. 왜요? 왜요? 하나님의 형상을 가지고 있는 자들을 미워하는 건 누구를 미워하는 것과 똑같아요? 하나님을 미워하는 것과 똑같아요. 여러분 무슨 얘기인지 이해가 되세요? 자, 그런데 이 사람들이 하나님의 형상을 보여주고 서로를 사랑하고 하나님을 알아가고 하나님을 섬기기만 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게 되어 있는데 사람들이 서로를 사랑해요, 안 해요? 서로 사랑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라고 얘기하면서도 서로를 사랑하지 않습니다.
Yeah,
여러분 진짜 하나님을 사랑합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무엇이냐? 이웃 사랑함으로 증거를 들 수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왜 우리가 왜 우리가 사람을 사랑하지 못하고 하나님을 사랑하지 못할까요? 우리의 하나님 주신 형상이 깨트려져서입니다.
But here it doesn't say about loving your neighbor. Yeah.
하나님 주신 사랑이 깨트려졌고 하나님 주신 이미지, 하나님 주신 생각, 하나님 주신 첫 사람에게 주셨던 그 모든 것들이 완전하게 깨트려져서 우리는 사랑할 수 있는 능력이 없습니다. 우리는 사랑할 수 있는 능력이 없어요. 우리에게 주셨던 형상이 우리의 죄로 깨트려졌기 때문에. 하나님 주신 형상이 완벽하게 깨트려진 다음에 우리에게 사랑할 수 있는 능력이 사라져버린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능력이 사라진 우리에게 하나님이 누구를 준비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완전한 이미지, 하나님의 완전한 그 자체, 하나님의 형상을 완전히 가지고 계신 그분, 그분을 보내셔서 우리의 형상을 회복시키기에 오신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십니다. 여러분, 사람이 만든 것으로는 우리의 은혜와 우리의 형상과 깨져버린 우리의 모든 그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계획을 알 수 있는 그 모든 것들을 가질 수가 없어요. 우리의 힘으로는 가질 수 없습니다. 깨졌기 때문에 우리는 할 수 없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도 없고 하나님을 보여줄 수도 없고 하나님을 나타낼 수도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어떻게 됐습니까? 이제 예수님이 오셔서 빌립이 얘기합니다. 하나님을 보여주세요. 이렇게 얘기하니까 뭐래요? 네가 나를 봤잖아. 나를 본 자는 하나님을 본 거야. 라고 얘기하셨어요. 여러분, 무슨 얘기예요? 하나님 그 자체 그분이 보내봐서 왔으니까 나를 본 자는 하나님을 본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럼 예수님을 모시고 예수님과 함께하는 이 크리스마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해요? 예수님이 오셔서 우리의 깨져버린 형상들을 회복시키는 일을 하나님이 하시겠다고 계획하신 일을 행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무슨 얘기인지 이해하시겠어요?
아멘.
너희가 우상을 섬기지 말라라고 얘기하는 것은 무엇이냐? 그 모든 것도 너희에게 생명을 줄 수 없기 때문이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Man sollte vor dem
그 어떤 것도 생명을 줄 수 없고 그 어떤 것도 우리에게 의미 있는 것을 줄 수 없기 때문에 너희는 만들지 말고 기다리라는 거예요. 누구를 기다려요? 이 형상을 회복시키고 이 모든 생명을 회복시킬 수 있는 그때를 기다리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Da kennen wir nicht Image of Jesus?
이 구약이잖아요. 그럼 기다려야죠. 누구를 기다립니까? 오실 예수를 기다리라고 명령하시는 언약입니다. 하나님 위에 다른 신을 만들지도 말고 절하지 말고 섬기지 말라. 이건 무슨 얘기라고요? 땅에 있는 것, 땅에 있는 모든 형상으로도 만들지 말라. 이것은 무슨 의미예요? 이 세상 모든 것들로는 너희의 형상을 회복시킬 수 없다라는 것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기다려야 돼요. 누구를요? 오실 예수님을 기다려야 했던 거예요. 구약의 사람들은 누구를 통해 구원받습니까? 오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통해서 구원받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메시아를 기다리게 했던 거예요. 이 십계명의 두 번째 계명은 무엇입니까? 다른 것이 아니라 오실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기다려 그분이 너희들에게 회복시킬 그 예수 그리스도 그분만이 유일한 하나님이라는 것을 기다리고 기다리라는 거예요.
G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요,
N
뭘 얘기해요? 수도 없이 많은 좋은 것들이 우리 안에 있다고 얘기합니다. 네, 우리 인간에게 좋은 것들이 많이 있지요. 그죠? 인간에게는 아직 그래도 인간성이라고 하는 그것들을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어둠 속에 홀로 있을 때의 인간성이에요. 우리의 진짜 인간성이에요. 여러분, 겉으로 보기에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다 좋은 인간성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나 홀로 있을 때 그 모습은 어떻습니까?
E
누가 안 보고 있다 그러면 막 이렇게 하고, 누가 안 보고 있다 그러면 막 아무렇게나 하잖아요. 여러분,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왜 화장하죠? 왜 화장해요? 우리의 흠결, 우리의 모습 좀 가리고 싶은 거 아니에요? 이 가면을 좀 쓰고 싶은 거 아니에요? 그죠? 여러분, 그 모든 것들이 다 의미 없고 허무하다라고 얘기합니다. 우리의 인간에게서 시작되는 모든 것들은 다 가치 없고 허무하다라는 얘기예요. 이 크리스마스에 주님이 우리에게 이 본문을 통해 주시고자 하는 내용은 무엇이냐? 내가 너희를 살리겠다고 하는 거예요. 너희가 스스로 살겠다고 하는 그것을 하면 난 질투하겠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왜요? 너희 죽는 길로 가니까 내가 질투해서 너희를 붙들겠다, 너희를 살리겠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여기에서 질투는 우리의 생, 사람의 질투가 아닌 걸 너무 잘 아시죠? 하나님은 우리를 살리기, 살리기 위한 질투라는 거예요. 여러분, 사랑이가 여기 만지려고 하면 못 만지게 하는 요것, 엄마의 이 마음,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질투예요. 너희들은 너희를 살릴 수 없어. 내가 준비한 그 예수 그리스도로만 너희는 살 수 있어. 그러니까 내가 너희에게 예수를 보낼 때까지 기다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너희 형상을 완벽하게 회복시키고 나를 완벽하게 보여줄 수 있는 그 한 사람, 내가 여자의 후손 그 한 사람을 보내서 너희를 살릴 테니까 그때까지 기다려. 내가 너희를 기다릴 수 있게 질투하면서 내가 너희를 너희의 생명을 유지시키며 그렇게 달려갈게 라고 얘기해요. 여러분, 그런데 뭐래요? 다른 것을 섬기는 자는 삼, 사 대까지라고 얘기해요. 짧습니다. 삼, 사 대까지 짧습니다. 근데 사랑하는 자는 언제까지? 천대까지. 여러분 무슨 얘기예요? 이거를 어, 대수로 얘기하고 이 혈통으로 얘기하는 그런 거일 수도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신 거기 때문에 그럴 수 있어요. 그들은 이미 하나님들의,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름받은 자들이기 때문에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그런데 오늘 이것을 영적으로 우리에게 적용하면 무엇을 얘기하는 거예요? 너희가 나만 의지하면 너희의 구원이 영원까지 이르게 하겠다라는 메시지를 전하고 싶은 거예요.
Yeah.
너희 예수 그리스도 그 안에 있기만 하면 너의 구원이 영원까지 있을 거야. 자, 그런데 구원을 어떻게 확인합니까? 우리는 늘 내가 구원이 확인해 봐야 되는 거예요. 어떻게요? 네가 구, 뭐 우리가 저 사람은 지옥 갔을까요? 천국 갔을까요? 이걸 따지기 이전에 다른 거 그런 거 따지지 마시고 자기 자신만 따지십시오. 무엇을? 내가 진짜 하나님의 사람인가를 늘 따지십시오. 어떻게요? 내가 예수 안에 있는 자인가 늘 따지십시오. 내 안에 진짜 기쁨이 있고, 내 안에 진짜 미움이 없고, 내 안에 진짜 감사가 있고, 내 안에 진짜 사랑이 있고, 내 안에 진짜 은혜가 있고, 내 안에 진짜 평화가 있는가를 여러분 늘 따지십시오. 이것을 따지는 삶이 뭐예요? 진짜 우리들이 걸어가는, 달려가는 신앙의 삶입니다. 무엇을 따지라는 얘기예요? 근본적으로 예수님이 우리의 주인으로 나를 다스리고 나와 함께 동행하시는가? 이것을 따지는 겁니다. 여러분, 이 두 번째 계명은 뭐와 같아요? 그러니까 나와만 동행하자 이 얘기예요. 나랑 같이 살자 이 얘기예요. 너의 영원한 생명을 누리면서 살고 싶고 너의 영원한 생명을 누리면서 함께하고 싶다면 나와 같이 동행하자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의 이미지, 우리의 생각, 우리의 우상들, 우리의 가지고 있는 수없이 많은 그 상처와 벽들과 어그러져 있는 그 모든 것으로 우상을 삼지 말고 무엇으로만, 오직 하나님의 유일한 형상이신 그 예수 그리스도로만 뭘 삼아요? 주인 삼아서 진짜 하나님을 보여주는 하나님의 백성다운 삶을 살아가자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사랑이가 사랑이 다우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네, 잘 먹고 잘 사고 그리고 사랑이 답게 그냥 사는 게 잘 사는 거예요. 그죠? 사랑의 지금의 매뉴얼은 그렇잖아요.
Why, why, why is it my image of God?
그죠? 근데 얘가 지금 뭐 하겠다고 일어나면 나 돈 벌러 갈래.
Why is it my image of God my husband?
이거 말이 돼요, 안 돼요? 나 돈 벌러 갈래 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절대 안 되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이해되시죠? 지금 이 땅에 사는 우리는 누구와만 같이 살아가야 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그분과만 함께 살아가야 하는 것이 정답이라는 얘기예요. 여러분 무슨 얘기인지 이해되시겠어요? 우리에게는요 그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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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때마다 필요한 메시지들이 있고 은혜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계속해서 자라면서 유일하게 놓치지 말아야 될 메시지, 놓치지 말아야 될 그분은 누구냐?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분입니다. 우리가 그분을 놓치면 다른 걸 다 가지고 있어도 다 끝장이에요. 왜 오직 예수라고 얘기하는 줄 아세요? 다른 것으로는 생명이 주어지지 않기 때문에. 다른 것으로는 이 은혜를 누릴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은요, 지금 이 십계명을 받고 있는 이스라엘은 요단 앞에 사십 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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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안 되겠다. 거꾸로는 안 되는데.
이게 걸리면 안 돼, 안 돼, 안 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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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가겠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넘어가.
안 돼, 안 돼. 어, 넘어가. 넘어가. 큰일 나. 안 되겠죠. 안 돼, 안 돼, 안 돼. 사랑아, 미안해. 어, 미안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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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해. 어, 이거, 이거. 어이구. 정말 중요한 건 뭐예요? 우리가 다른 것이 중요한 게 아니란 얘기예요. 지금 내 마음이 어떻고 내 심장이 어떻고 내 그 상황이 어떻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지금 누구를 주인 삼고 내가 지금 누구를 섬기고 내가 지금 누구를 보여주고 있는가가 중요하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크리스마스 뭐 어떤 거 이런 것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럼 중요한 건 무엇이냐? 우리가 지금 누구와 함께 걸어가고 있느냐, 내가 지금 누구를 보여주고 있느냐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누구를 보여주고 계십니까? 이 크리스마스 아침에 지금 여러분은 누구를 보여주고 계십니까?
Display or showing off?
예수를 여러분을 통해 볼 수 있습니까? 여러분, 오늘 우리가 생각해 봐야 할 것은 바로 이 지점입니다. 우리 교회, 유럽 교회, 주님의 교회들이 다 망해간 이유들이 무엇입니까? 형식과 tradition, 전통은 지켜가려고 했지만 누구를 놓쳤어요?
예.
예수를 놓쳐서 우리 안에 이러한 문제들이 일어나기 시작했다는 것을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이 시대에 오늘 이 시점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가 유일하게 지켜야 될 마음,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보여주고자 하는 그 삶, 그리고 우리 자녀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전해주고 싶어하는 그 마음.
Why? Yeah. Oh, now now it's okay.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여러분의 자녀들에게 보여줘야 돼요. 가장 먼저 누구에게 보여줘야 돼요? 자녀에게. 책무가 생겼어요. 이제 사랑이에게 누구를 보여줘야 돼요? 예수를 보여줘요. 엄마가 이제 보여주실 거예요. 예, 그러면 잘 이렇게, 예, 무슨 얘기인지 이해되시죠? 지금 우리가 자녀들에게 전수해줘야 될 거 다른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예요. 제가 충격을 받고 이것을 사면서까지 여러분하고 이 성경 읽기를 시작하고 나누고자 하는 이유가 무엇이냐? 몰라도 무조건 읽어가면서 하나님 깨닫게 하십시오라고 기도하면서 읽어가라고 하는 이유가 뭐냐? 다른 것이 아니라 우리 자녀들에게도 성경 읽는 모습을 보여주려고 얘기해요. 그런데 여러분, 여러분이 안 하면 우리 아이들이 여러분을 부끄럽게 만들 겁니다.
I have to share your
예수님을 보여줄 수 있는 방법은 오직 우리가 말씀을 알고 말씀대로 살아가고 말씀이 주시는 은혜대로 그렇게 이끌려 가야 예수를 보여줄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아이들에게 부끄러움 당하지 않고, 여러분, 아 너희들은 열심히 읽어야 해. 나는 안 돼, 나이 많이 먹어. 아니요. 여러분 부끄럽습니다. 여러분 애들에게 부끄럽지 않게 읽으십시오.
I'm too old to read. Don't ever say
Let's read P C.
그리고 네, 여러분 우리가 전해줘야 될 것은 바로 대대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전해주고 그분이 이 가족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가 보여져야 하고 저 가정, 이 가정, 이 모든 교회 가정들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가 함께 보여져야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